예, 형용사에 대해서 배웠죠? 수식용 형용사, 보충용 형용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 시간부터는요, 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에 대해서 한번 배우겠습니다. 자, 동사에는 시제를 가지고 있죠? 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동사, 자, 현재를 가지고 있죠? 현재라는 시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과거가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자, 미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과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과거도 이제 규칙적인 과거가 있고요. 자, 규칙적인 과거는 뭘 붙여요? ed를 붙이죠. 자, 그 다음에 불규칙적으로 변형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불규칙적으로 변형되는데, 자, 이 시간은 먼저 자, 시제를 나타내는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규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동사 원형에다가 ed를 붙여줘요. 자, 우리 국어에서는 과거를 붙이면 뭐예요? 자, 먹다가 있어요. 자, 먹다가 있는데 이 먹겠다, 이게 어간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어미라고 했습니다. 이 어간 먹에다가 뭘 붙이죠? 자, 엇을 넣던지 앗을 넣던지, 예, 둘 중에 넣습니다. 자, 엇은 자, 이걸 음성일 경우에, 자, 음성일 때는 엇을 넣고요. 예? 자, 어가 음성이에요. 어끼리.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보았다 할 때는 앗을 넣죠. 예. 보았다 할 때는 얘가 양성입니다. 양성일 때는 똑같이 양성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현상을 이제 우리가 국어에서는 모음조화라고 합니다. 모음조화. 음성은 음성끼리, 양성은 양성끼리. 그래서 이런 것을 국어에서 첨부해서 이것을 뭐라고요? 과거 시제를 나타내 주죠. 그래서 과거 시제, 예, 선, 어말, 어미라고 해줍니다. 그러면 영어에서는 어떤 형상을 과거를 나타내 주냐? 영어에서는 바로 ed를 넣어주는 겁니다. Ed를. 자, 그래서 규칙적일 경우에 얘기하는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arrive라는 동사가 나왔죠? 거기에 ed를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cry인데 여기에요. 자, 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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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음 세 개가 붙을 때는요. 자, ed를 때 끝에 y를 i로 모음으로 바꾸고 ed라고 했습니다. 자, enjoy 같은 경우는 여기가 뭐예요? 모음이죠. 모음은 뭐뭐 있어요?
이게 다섯 가지가 모음이죠. 자, 모음일 때는 그냥 ed를 붙이면 되고요. 이렇게 cry 같이 자음이 세 개 연속이었을 때는 i로 하고 ed를 붙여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끝에 e로 끝날 때는 그냥 d만 붙여주면 되겠죠. 자, helped, run, lived. 여기도 e로 끝났으니까 그냥 d만 붙여주면 만들어집니다. 자, loved도 마찬가지고요. 자, opened, 자, play. 자, y 마찬가지죠. 여기서 뭐가 들었어요? 자, 모음이 들어와 있죠? 모음이 들어왔으니까 그냥 ed만 붙여주면 됩니다. 자, saved, e로 끝났으니까 d만 붙였죠? 자, study도 보세요. study. study는 i로 하고 ed로 이렇게 형성됐습니다. used, visited, want, 자, worked. 자, 여기, 자, 모두 과거형 규칙적인 것은요. 자, ed를 붙여주는 그런 형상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과거를 나타낼 때요. 자, 과거를 나타낼 때 과거에 형성되는 부사구와 연관시켰습니다. 자, ago, 뭐뭐 전에, then, 그때, yesterday, 그 다음에 지난밤에, last year, 자, 작년에, 이런 과거의 부사구와 연결돼서 과거 시제를 나타내 주겠죠. 자, 그래서 이 유닛에는 부사구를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자, 도형으로 배운 영어 다시 들어가 보죠. 동사 찾아봐야죠. 자, cook에다가 ed 붙였죠. 자, cook이라는 것도, 자, cook이 뭐예요? 자, 명사로 쓸 수도 있고 또는 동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자, soup은 뭐예요? 셀 수. 자, 명사는 뭐라고 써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자, 셀 수 얘는 없습니다. 없으니까 뭘? 무관사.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관사를 쓰지 않고, 그러니까, AS를 불가능하다고 했죠? 자, 이쪽이, 자, 도형으로는, 자, soup이 네모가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동사, 자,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자, 동사. 자, 일반 동사 뒤에 목적어에 형성되겠죠? 자, 여기서 동사 helped가 동사가 되네요. 자, 여기는 smiled. 자, 얘는 전치사 끼고 6번 방이 들어갑니다. 6번 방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로 형성되어야겠죠. 자, 여기서 동사, 그 다음에 자, 여기 window까지가요. 네모고 than이 부사 구가 들어간 부사입니다. 자, 여기서 동사가요. They가 네모. 자, Japan 네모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이아몬드가 되겠네요. 자, 여기 동사. 그 다음에 여기가 hard가요. 자, work가 무슨 동사라고 했습니까? 자, 얘는 일반 동사 중에서요, 자동사로 주로 많이 쓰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얘도 부사, 얘도 부사 구에 형성되겠죠. 자, 우리가 숫자로 배운 영어 그냥 들어가 봅시다. 자, 동사 learned. 자, 그 다음에 1번 방. 자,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는 자, 어디에 들어가요? 4번에 들어간다고 했죠. 과목은 무관사를 쓴다. 그 다음에 자, 댄스 동사죠. danced. 자, 1번 주어죠. 그 다음에 자, 6번 방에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 댄스는 뭐예요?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자, 동사. 자, 2번, 1번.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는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들이 많죠. 목적어 가진 동사이 무슨 동사? 타동사라고 했습니다. 목적어 없는 동사를 자동사라고 했고요. 2번, 1번. 자, enjoy는 자, 뭐죠? 타동사로 쓰였죠? 자, 타동사로 쓰였지만 enjoy는 동사 죽이기 ing로 쓰입니다. 동명사로 쓰입니다. 4번이 되겠죠? 1번, 2번, 4번이 되고요. 4번, 그 다음에 부사어 6번에 해당됩니다. 자, 여기는 1번, 2번, 4번, 6번. 자, arrive가 나왔죠? arrive는 뭐예요? 자동사로 주로 쓰입니다. arrive는 2번, 그 다음에 늦게 6번이 되죠. 자동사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6번이 형성됩니다. 자, 방번호는 바로 우리가 영어는 뭐라고 제일 중요하다고 써요? 영어는 위치 언어입니다. 위치 언어. 위치 언어니까 이 위치에 따라서 어떤 영어의 원리와 해석, 독해 이런 부분이 형성돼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한글로 배운 영어 공부해 봅시다.
자, 계속해서 한글로 배우는 영어 함께 하시겠습니다.
과거형이죠. 자, 그녀는 자, 일반 동사죠. 과거형. 일반 동사 뒤에는 4번 방 목적어 나와야겠죠. 자, 폈다 라는 말, she, 폈다라는 말은 open이라는 말이 있죠. 그런데 과거형이니까 ed 붙여주시면 됩니다. She opened 그리고 the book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들은 공부를 했습니다. 영어를. 그들은 they. 자, 공부하다 study가 있는데요. study 그리고 ied로 써주시면 됩니다. Studied 그리고 English. They studied English. 그녀는 닦다라는 말, 뭐를요? 접시를. She 닦다란 말은 wash인데요. Ed 붙여주시고요. Washed 그리고 접시 dishes. 자, 명사에다 es 붙이는 것은 여러 개란 뜻입니다. 그는 절약을 했습니다. 과거형이고요. 많은 돈을요. 그는 he saved 그리고 돈 셀 수 없기 때문에 많은이라는 표현 much 쓰면 됩니다. Much money. She saved much money. 그녀는 합격을 했습니다. 그 시험을. 자, 합격했다 할 땐 pass라는 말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She passed the exam. 그 시험을 합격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 소년은 그 게임을 즐겼습니다. 그 소년, the boy. 자, y에다가 ed 붙여주시고요. Enjoy the game. The boy enjoy the game. 되겠습니다. 자, 나의 이모는 이 방을 목적어가 되겠죠? 사용했다. 자, my aunt. 이모는 aunt, 고모도 마찬가지입니다. My aunt. 자, 과거형이니까 ed 붙여주시고요. Used this room. 자, 우리는 어제 시간이니까 부사입니다. 그녀를 방문했다. 자, we visited 그리고 목적어, 인칭대명사의 목적격 her 써야겠죠? We visited her yesterday. Yesterday. 자, 그 아기는 많은 쿠키들을 원했다. 이때 많은은 a lot of 사용해 주셔야겠죠? 자, 그 아기 the baby가 되겠죠?
The baby 원했다. 과거 형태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Wanted, ed 붙여서 과거형 만들고요. Wanted a lot of cookies. 자, cookies도 마찬가지로 많은 숫자가 표현이 됐기 때문에 복수형 써주십니다. 우리는 지난주의 시간이죠. 그들을 도왔다. 과거형입니다. 자, we 도왔다. Helped 그리고 목적격 them 지난주에 last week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녀는 작년에 시간이겠죠? 서울에서 여긴 장소입니다. 살았습니다. 자, 살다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4번 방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4번 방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녀는 she 살다라는 표현 lived. 자, 과거형이니까 ed 붙였고요. Lived. 자, 둘 중에 뭘 먼저 써야 되나요? 장소부터 she lived in 서울. 작년에 시간은 뒤로 갑니다. Last year. She lived in Seoul last year. 그녀는 어제 그 소년을 껴안았다 라는 표현이겠죠? 그녀는 she 그리고 껴안았다 hug가 있죠? 그런데 자, hug인데 여기는 하나 더 g를 더 하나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ed 붙여주셔야 됩니다. 유의하셔야 됩니다. Hugged 그리고 그 소년 the boy 목적어가 되겠죠? 어제 yesterday she hugged the boy yesterday. 나는 그와 함께 배드민턴을 쳤다 이렇게 되겠죠? 자, 나는 I. 자, 배드민턴을 쳤다 할 때 이 쳤다 어떻게 해야 되나? 히트 아닙니다. 뭐 써야 돼요? Played 이렇게 써야겠죠? I played badminton. Badminton. I played badminton. 누구랑? 그 남자와 함께. 자, 누구누구랑 함께라고 할 때는 전치사 with 씁니다. With him. 그 남자와 함께. 그들은 그때 부사입니다. 소파에서 TV를 보았다. 에서 자, 그들은 they 그리고 보았다. TV를 보다 할 때는요, look을 쓰는 것이 아니고요, watch를 사용합니다. Watch 보다라는 뜻입니다. 움직이는 동작을. They watch TV 그리고 소파에서 그러면 소파에 앉아서 봐야겠죠? 그래서 on the sofa they watched 그런데 과거형이네요. 죄송합니다. Play 보았다 그러니까 they watched TV on the sofa 그리고 시간 부사인 then 이렇게 써주셔야겠죠. 자, they watched TV on the sofa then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어법 바르지 못할 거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방번호 끊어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She worked. 자, 이 worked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인 4번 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방번호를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1, 2, 6번 구조. She worked in her office. 뭐가 틀렸나요? 이거. 왜 그러냐면 여기가 모음이니까 an으로 고쳐주십니다. 자, 그리고 we 방번호 동사가 뭔지 찾아보셔야겠죠. 가장 중요한 건 동사. 자, we planned our life. 이거 4번이 되겠죠? Together 6번이에요. 그런데 뭐가 틀렸느냐? 이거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plan에다가 plan 이거 틀렸습니다. Planned our life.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함께 계획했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planned입니다. 자, 이거 조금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3번 She cried all day yesterday. She cried all day. 자, 이 cry 울다 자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 없는 거고요. 자, she cried 뭐가 틀렸나요? 단어가 틀렸죠? 자, y를 i로 고쳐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Y를 i로 고치고 ed 붙여주셔야 됩니다. Cried. 자, 이렇게 쓰는 거 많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쓰시죠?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동사 가장 먼저 찾으셔야 되고요. 자동사가 많이 나오죠? 자동사는 목적어 안 나오고요. 바로 6번 방 나옵니다. 1, 2, 6번 구조고요. 자, King lived in the old castle. 뭐가 틀렸나요? 이거 틀렸습니다. 뭐 써야 돼요? 관사. A king이 되겠죠? 어떤 왕이요. 이렇게 되겠죠? A king lived in an old castle. 자, 그리고 5번 My father bought a new computer. 자, 보시면 뭐가 틀렸습니까? 많이 이거 착각하시죠? buy는요, ed 붙여서 과거형이 아니고 불규칙입니다. Bought, my father bought a new computer. 이렇게 고쳐주셔야 됩니다. 자, 지우고 할 때는 맨 처음에 he를 썼으면 그리고 동사 찾으셔야겠죠. 자, 동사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는 아니겠죠. 이건 단어 공부 많이 하셔야겠죠. Waited, he waited his mother 이렇게 하시고요. Jane. 자, 동사 writed하고 wrote하고 누가 과거형입니까? 자, wrote가 되겠죠. 이렇게 안 씁니다. ed 불규칙입니다. Wrote. 그리고 자, 명사 4번 방 a letter yesterday.
자, I 그리고 shall 조동사 보이시죠? Watched. 자, 뭘 써야 될까요? 과거형일 때는 조동사 같이 쓰지 않겠죠? I watched TV 4번 방 그리고 last night. I watched TV last night. 지난밤에 TV를 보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she 그리고 자, 동사 찾으셔야 되니까 여기가 되겠죠? Open. She open. 자, 뭘 열었나요? Open a 관사 써야겠죠? 그런데 a나 an이나 둘 중에 하니까 a. 왜 그러냐면 뒤에 자음이 나오기 때문에요. A flower shop. Flower shop. 꽃집을 열었다. 꽃집을 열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they. 자, 동사 walked 동사 되겠죠? They walked. 그리고 they walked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고요. To they walked to your house. 너의 집 쪽으로 걸어갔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you가 목적어방 4번이 필요 없는 관계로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 없겠죠? 그래서 you는 필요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상입니다.